마음인테리어 이종석입니다. 여기는 해솔 이 단지 이십팔 평형 현장이고요. 오늘 현장 거의 마감됐다 그래서 우리 실장이 제대로 했는지 이상한 부분 없는지 체크하러 왔습니다. 조 실장!
안녕하세요. 마음인테리어의 조범관 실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여기 현관부터 내가 이제 체크를 할 거야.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기에는 어, 되게 잘했다. 일로 와봐봐. 요쪽이 샤시가 있었고 여기에 외부 샤시, 내부 샤시가 있었잖아. 근데 소비자분이 어, 기존에 여기 너무 좁고 답답하다 그래서 우리가 요 현관을 확장했는데, 어, 확장할 때 여기 단열이나 마감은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번 설명해 드려 봐봐.
네, 여기 구역 같은 경우에는 바닥 라인도 안 맞고요. 예, 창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라인을 다 맞추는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확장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단열이나 이런 것들을 또 디귿자로 꼼꼼하게 진행을 한 후에 양쪽에 가구를 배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현장부터는 우리가 아이소핑크를 안 쓰기로 했잖아. 어, 피에프 보드 성능이 워낙 괜찮다라는 우리 회의 결과랑 또 기존의 테스팅 결과들이 다 합산이 해보니 이제는 피에프 보드를, 보드를 쓰는 게 맞다 그래서 전체 피에프 보드로 업그레이드 해드렸지.
네, 요즘은 엘엑스 피에프 보드가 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적용을 해봤습니다.
어, 음, 어. 조 실장 오기 전에 전체적으로 현장 한번 봤는데 조금 아쉬운 게 어, 요쪽에 약간 얼룩 같은 게 있어. 요거 좀, 어, 말끔하게 해놓고 만약에 안 지워지면 여기 도배지 교체 해줬으면 좋겠고, 요쪽에 이렇게 오다 보니까 어, 내가 알기로 여기 처음에 할 때 그냥 무풍, 삼성 무풍 에어컨이 들어가기로 했는데 어, 이거 인피니티 아니냐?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삼성 인피니티 에어컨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셨고요.
어, 어, 어,
선택을 하셨고요.
어, 어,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불도 나오고요. 그리고 종료를 하면 자동 건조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알아서 에이아이가 자동 건조를 진행하고 종료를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어. 에어컨이 에이아이를 추구하는 우리 마음 인테리어랑 잘 맞네. 음, 그리고 조 실장, 어, 요쪽에는 여기가 상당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데 우리가 원래 우리 시방 기준은 민자잖아. 여기에 이런 튀어나온 부분은 안 맞는다가 우리 기준인데 여기도 내력벽이나 이런 게 있었나?
여기는 기존의 확장 공간에 철거할 수 없는 기둥이 있는 자리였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단열을 꼼꼼하게 하고 저희가 라인을 맞추면은 공간이 너무 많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를 한 번만 주는 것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음, 음, 어, 어, 그래. 어, 마음 같아서는 항상 라인을 맞추고 싶은데 어, 뭐 이런 경우는 우리도 어쩔 수 없으니까. 어, 그래.
이 현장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맡아서 정말 세심하게 노력하고 고생해준 우리 조 실장님한테 어, 너무 고맙다고 한번 얘기하고 싶네요. 어, 여기까지 해솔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